열기 천사입니다.
인현빈, 예린!
귀엽죠, 귀엽죠. 볼빵
귀여워.
안녕하세요, 여자친구입니다.
아주 예능 자신감이 넘칩니다. 예. 제가 아주 굉장히 재밌는 친구거든요. 하하하. 이렇게 인터뷰를 하셨어요.
아, 정말요?
예.
반응 하나가, 하나하나가 되게 재밌대요. 그래가지고 전 굉장히 재밌는 친구인 것 같아요.
예린 씨는 소문난 고기 덕후입니다. 고기가 끝나면 내 식사도 끝!
채소를 너무 싫어해요. 샐러드가 앞에 있으면은 그냥 굶고 말아요. 돼지고기 다 먹으면 끝이에요. 아... 양념도 안 쳐 먹어요.
고기만?
고기만.
고기만.
오리지널.
완전 육식파네.
최근에 멤버들한테 나랑 먹을 사람 이랬어요. 그랬더니 멤버들이 아, 안 먹을래, 안 먹을래, 안 먹을래. 아, 눈 맞추면서 그냥
어.
저랑 같이 음식을 먹으면 되게 즐거워요.
이건 네, 제가 증인인데 먹고 와, 맛 좋아. 또 이렇게 한 입 먹고서 아, 아, 이런 거를 계속 해가지고 먹고 나면 이 언니 소리밖에 생각이 안 나.
물도 맛있게 먹을 수 있어요?
야, 야. 진짜 내가 살아서 이걸 먹어? 대박, 대박. 야, 너무 먹어.